오늘은 우리 학교 놀이터에 놀러 갈 거예요. 우리 반 교실에서 출발해 볼까요? 우선 자기 신발장에서 신발을 꺼내고 실내화는 넣어둬요. 신발을 들고 현관으로 가서 신발을 신어요. 뛰어가면 위험해요. 우리 학교에는 놀이터가 두 군데에 있어요. 한 곳은 급식실 가는 곳에 있고, 다른 한 곳은 유치원 앞에 있어요. 급식실 가는 놀이터부터 가볼까요? 이곳에는 정글짐과 시소가 있어요. 정글짐을 올라갈 때는 머리를 조심해요. 그리고 다른 친구의 발에 손이 밟히지 않게 조심해야 해요. 앞에 올라간 친구가 완전히 올라간 후 천천히 올라가요. 그리고 한 번에 한 칸씩만 올라가요. 정글짐 옆에는 시소가 있어요. 시소를 아래로 내려서 타도록 해요. 시소는 절대 서서 타지 않아요. 앞으로 보고 앉아서 타도록 해요. 그리고 시소가 오를 때 친구가 바닥에 세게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요. 그럼 유치원 앞 놀이터로 가볼까요?
이곳에는 미끄럼틀, 시소, 철봉이 있어요. 미끄럼틀에 가볼까요? 미끄럼틀을 탈 때는 계단으로 오르고 미끄럼판으로 내려와요. 거꾸로 올라가면 내려오는 친구와 부딪힐 수 있어요. 그리고 차례를 지켜서 친구와 사이좋게 놀아요. 철봉으로 가볼까요? 철봉은 내 키에 알맞은 철봉을 이용해요. 놀이터에서 놀고 난 후에는 옷에 묻은 먼지를 털어요. 그리고 교실로 들어오기 전 신발에 묻은 먼지를 털어요. 실내화로 갈아 신으면 바로 화장실로 가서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어요.
짠! 놀이터 살펴보기 끝! 안녕!